오늘도 특새를 맞이해서 이 새벽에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전체적인 주제는 하나님의 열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삼십일 절에 남은 자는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앗수르의 침입에 의해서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앗수르의 침략 속에서 조공을 바쳐서 문제를 좀 해결해 볼까 하면서 금을 갖다 바치고 은을 갖다 바치고 다 바쳐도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히스기야가 정신을 차립니다. 그렇구나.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수밖에 없겠구나. 그래서 앗수르 왕의 편지를 성전에 올라가서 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의 응답으로 주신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앗수르가 예루살렘을 점령하는 일은 누가 봐도 시간 문제였습니다. 앗수르의 공격을 막을 만한 나라도 없고 그만한 힘도 주변에 나라는 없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루살렘이 무너지는 것은 그야말로 바람 앞에 촛불 같은 그런 상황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변의 상황은 이런 상황인데 실질적으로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그것을 다 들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아셔야 되는 부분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주변의 환경이 참으로 힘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경험하는 그 환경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십 절 이렇게 말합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여러분, 여기에 이십 절에 좀 표시를 해놔야 되는데 여기 보면 때문에 기도하는 것 들었노라. 우리가 기도할 때 뭐 뭐 때문에 기도하잖아요. 그렇잖아요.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자식 문제 때문에, 건강 때문에, 때문에 기도하잖아요. 때문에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신앙인들은 때문에 기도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들으셔요. 그걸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의 환경 속에서 힘들고 어렵고 고난과 고통이 사방에 쌓여 있는 걸 알아요. 나는 그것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요. 그럼 하나님 기도를 들으셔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환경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우리를 보고 계시고 기도하는 우리의 음성을 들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언제 일하시느냐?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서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이십일 절부터 쭉 보세요. 쭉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제 앗수르 왕의 침공 때문에 걱정과 염려 때문에 기도를 하니까 말씀해 주셔요. 처녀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너를 비웃었으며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니라. 이제 앞으로 일어날 일이에요. 뭐라고 말해요? 시온이 너를 멸시할 거야. 시온이 너를 비웃을 거야. 예루살렘이 너를 향해서, 이 도망가는 앗수르를 향해서 머리를 흔들면서 꼴 좋다, 그렇게 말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에 보면 내가 누구를 꾸짖었으며 비방하였느냐? 누구를 향하여 소리를 높였고 눈을 높이 떴고 그런 행위를 했느냐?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그리하였도다. 지금까지 내가 한 행위가 뭐야? 내가 누구를 꾸짖고 누구를 비방하고 누구를 향해서 소리를 질렀어? 이스라엘의 거룩한 백성들을 향해서 그랬잖아. 그러면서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보면 내가 사자들을 통하여 주님을 비방했잖아. 내가 많은 병거, 나에게는 많은 병거가 있어. 나는 높은 산꼭대기에도 올라가고 나는 깊은 계곡에도 내려가. 그리고 그곳에 가서 그 수많은 백향목을 베어버렸고 내가 동산의 수풀에 들어가서 그것을 다 없애버렸어.
내가 땅을 파서 이방 나라에 가서 물을 마셨고 내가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강들을 말렸다. 나는 애굽에 있는 모든 강들을 쫓아다니면서 첨벙첨벙거리면서 이것을 내 강이라고 했다 하면서 바로 앗수르 왕이 가지고 있었던 교만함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 앗수르 왕의 교만은 교만의 극치를 이루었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때문에 기도하는 것을 들었다라고 하는 말씀 이후에 나타나는 흐름을 우리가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분명코 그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앗수르가 패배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유다 백성들에게 비웃음거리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실 그렇게 이루어져요. 우리가 쭉 말씀 묵상하겠지만은 삼십오 절에 가보면 하루아침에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이 그냥 죽어요. 그런 일이 벌어져요. 예? 그리고 또 여기에 보게 되어지면 어떤 말씀들이 나타나느냐. 이러, 이러한 일들이 되어진 것, 너희가 교만해가지고 펄펄 뛰고 큰 소리치고 그렇게 진행을 했는데, 에? 이런 것, 너희들이 힘이 있고 너희들이 능력이 있고 너희들이 잘나서 그런 게 아니야. 내가 이것은 너희에게 허락한 거야 하면서 이십오 절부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너희들이 왜 이렇게 한순간에 무너지는 줄 아느냐 하면서 이십팔 절에 교만해서 그랬다 하는 이야기들을 계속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앗수르의 산헤립은 모두 자기 힘으로 된 것으로 생각해서 큰 소리를 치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이루어지는 하나의 현상에 불과하다 하는 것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을 우리가 이십오 절부터 한번 좀 자세히 보기를 원합니다. 이십오 절 보세요. 내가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은 이렇게 진행되어져 있는 일은 내가 태초부터 행하였고 옛날부터 정한 바야.
이거는 내가 예전부터 계획해 왔던 것이고 옛날부터 정한 바야. 이제 내가 이루어 너로 견고한 성들을 멸하여 무너진 돌무더기가 되게 함이라. 이제 내가 세웠다고 하는 거 이제 한순간에 돌무더기로 만들어 버릴 거다. 결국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결정 속에서 세워지는 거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져요? 세울 수도 있고 무너지게 할 수도 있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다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 봐야 될 부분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기대가 있게 되어지면 그 기대를 놓고 기도하라. 그러면 그 기도를 하면서 기다리게 되어지면 마침내 기쁨의 열매를 맺는다. 해서 어제 주일날 설교 가운데서도 네 가지의 길을 얘기했잖아요. 첫째는 기대하라. 그러면 기대만 하고 있지 말고 그 다음에 그 기대를 위해서 기도하라. 그리고 기도할 때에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기다리며 기도하면 기쁨이 찾아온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여기에 쭉 보게 되어지면 이제 그렇게 잘 나가던 앗수르가 왜 무너지느냐? 딱 한마디로 이야기를 해요. 이십팔 절, 내가 네게 향한 분노와 내 교만한 말이 내 귀에 들렸다. 교만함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교만함 때문에. 근데 이, 이, 이 교만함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사라지기가 쉽지를 않아요. 좀 뭐가 된 것 같으면 교만해요. 뭐가 좀 된 것 같으면 교만해요. 사회 속에서 누가, 누가, 에? 인정을 해주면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가 아니라 그, 그 인정함이 나를 통해서 교만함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그 교만함이 어떻게 되어져요? 하나님의 귀에 들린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해요? 이십팔 절 하반절, 그러므로 내가 갈고리를 네 코에 꿰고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끌어들이리라. 결국은 찾아올 때는 군사가 되어서 찾아왔는데, 그래서 전쟁에 승리를 하는 것 같았는데 이제는 어떤 결과가 나타나요? 코에 갈고리가 끼어서 포로가 되어서 돌아가는 그러한 모습으로 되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무너짐의 이유가 뭐라고요?
교만이에요. 교만이에요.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면서도 조심스러운 것은, 그래도 내가 새벽 기도 나오는 사람이야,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교만이라는 것은 나를 죽이는 그런 독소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어, 예배가 끝나고 나가면 성도님들이 저한테 와, 목사님 오늘 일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때 저는 마음속으로 뭐라 화답하는 줄 아세요? 그것이 잘못하면 나의 교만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당신의 마음밭이 귀합니다. 저는 순간적으로 그렇게 반응을 해요. 내가 설교를 잘한 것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밭이 옥토기 때문에 그것이 은혜를 받는 것이지. 이런 분은, 옥토인 마음의 밭을 갖고 있는 분은요, 내가 설교 안 하고 성경을 읽어도 은혜 받는다니까는요. 예? 그렇다고 해서 다음 주부터 뭐 그런 얘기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하세요. 하시는데 하시는 건 감사해요. 왜? 누구라도 반응을 해야지. 반응을 해야지. 그래야지 내가 아, 열심히 한 보람도 좀 나고 그러잖아요. 우리끼리 얘기지만 그렇잖아요. 한 주간 열심히 준비했는데 그냥 졸고만 그리고 코 골다만 가면 되겠냐고. 어? 그래서 은혜 많이 받았다 그러면 제가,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기분은 좋아요. 그런데 순간적으로 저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당신의 마음밭이 옥토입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그렇게 반응을 던져요. 왜? 잘못하면 그것도 나의 교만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은 당신의 마음밭이 옥토이기 때문에 제 설교의 은혜를 받은 것이고, 당신 같은 사람은 성경을 읽기만 해도 아멘이 나올 뿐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여기서 우리가 느껴지는 부분이 무엇인가 하면, 이제 하나님께서 유다를 어떻게 지킬 것인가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구 절부터 보세요. 또 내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삼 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전쟁통에 모든 농경지가 무너졌어요. 그래서 이 년 동안 농사를 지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먹고 살아요? 여기에 보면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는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자연의 축복을 주시고 농사를 누가 지으셔요? 하나님이 농사를 지으셔가지고 어떻게 해요? 거기 남아있는 모든 사람들이 먹고 마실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겠다. 아멘입니까? 그리고 나서 그 기간이 지난 다음에 제삼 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게 될 것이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세요. 삼십 절에 유다 족속 중에 피하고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으리라. 저는 오늘 특새를 시작하면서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있지만 삼십 절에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에 열매를 맺는 성도 되게 하옵소서. 아래로 뿌리를 깊이 내리면 든든하잖아요. 든든하잖아요. 여러분, 한여름에 좀 폭우가 쏟아진다면 그렇게 싱싱하게 있던 가로수들이 뽑혀서 누여져 있는 것을 보세요. 가만히 가서 보세요. 위에는 그냥 그냥 풍성했는데 아래는 뿌리가 없어. 그러니까 넘어지잖아요. 뿌리가 든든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뿌리만 든든하면 뭐예요? 여기 보면 위로 쑥쑥 자라서 열매를 맺어야지. 아멘입니까? 여러분, 이러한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면 삼십일 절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에서부터 나오리라. 다 죽은 줄 알았어. 그런데 그 속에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고 없는 줄 알았는데 거기서 나오는 사람들 가운데 보니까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씩 하나씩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거예요. 저는 자신 있게 누구에게도 말할 수 있는 것이 이 어려움 속에서 십오 년간 교회가 땅을 사서 오면서도 왜 빛의 교회가 무너지지 않았느냐고 저는 알고 있어요. 왜? 그 속에 믿음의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기저기서 의심의 이야기를 하고 여기저기서 불가능한 이야기를 하더라도 그 소리를 듣지 않고 믿음의 고백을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죄송한 표현을 쓸게요. 저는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서 불평의 이야기를 하고 불만의 이야기를 하고 불가능의 이야기를 한 사람들을 하나님이 부끄럽게 만드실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예요. 하나님 나라의 원리. 이거 안 되는 걸 왜 목사님 붙잡고 있지? 이거 된다고 한들 그 많은 이자를 어떻게 감당하고? 하나님이 그 소리 다 들으셔요. 잘 아셔야 돼요. 하나님이 다 들으신다니까. 다 들으셔요. 그리고 그 생각을 부끄럽게 만들고 그 말을 부끄럽게 만드셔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원리예요. 내 얘기가 아니라니까요. 여기 보세요. 슬그머니 슬그머니 남은 자가 예루살렘부터 나와. 없는 줄 알았는데 나와. 어? 피하는 자가 시온산에 나와. 그런데 여기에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이것이 뭐라고요? 여호와의 열심이라고 그래요. 여호와의 열심.
여러분, 하나님이 어떻게 열심을 냈어요? 먹고 살 데가 없으니까, 농사 지을 땅이 못하니까 하나님이 딱 나타나셔서 뭐라고 그래요? 걱정하지 마. 내가, 내가 농사 지을게 해서 스스로 나, 자라난 것을 먹고 스스로 자라난 것을 어? 가지고 생활하도록 만드셨다고 이십구 절에 말씀했잖아요. 그래 말씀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열심을 내서 환경과 형편은 안 돼도 먹고 살게 해주신다니까. 네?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아래로 뿌리를 내고 위로 열매를 맺게 해주세요. 누가? 하나님의 열심이. 여호와의 열심이. 여러분, 오늘 새벽에 여러분 열심히 있는 분이 나오셨죠? 아니에요. 하나님의 열심이 여러분을 일어나게 했고 하나님의 열심이 여러분을 이 자리에 오게 한 거예요. 그걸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삼십이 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가리켜 이르기를, 앗수르 왕에게 뭐라고 말을 해요? 너희는 이 성에, 첫째, 이 성에 이르지 못하고, 두 번째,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고, 세 번째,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 못하고 토성을 쌓지 못한다. 그럼 못해 너희들. 그렇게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는 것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삼십삼 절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에요? 구원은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이 이루어내는 역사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열심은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하나님의 열심을 낸다 하면 인간이 막을 수가 없어요. 막을 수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열심의 실체가 도대체 뭐냐? 하나님의 열심의 실체가 뭐냐? 그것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게으름이 없어요. 사랑하면 어떤 수고도 마다하지 않아요. 여러분, 주부들이 밖에 나갔다 들어와서 너무나 피곤한데, 그런데 애들이 들어와서 엄마 엄마 밥 줘 그러면, 야, 피곤하니까 알아서 네가 알아서 차려 먹어라 그러는 엄마가 없잖아요. 어떻게 해요? 내가 피곤하지만 자식 밥을 차려주잖아요. 왜 그래요? 그 사랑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열심에 들어가 보면 그 열심 안에 뭐가 있냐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이 있어요. 아시겠어요? 우리의 사역도 마찬가지예요. 이 새벽에 나와서 왜 예배를 드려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우리 교회 선교를 보면서 너무나 감동스러운 것은 선교지에 물품을 보내고 선교비를 위해서 알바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선교지에 있는 영혼들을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사랑 안 하면 하겠어요? 어떤 분들은 교회 건축을 위해서 투잡을 한다고 그래요. 그리고 건축헌금을 해요. 왜? 왜 그렇게 해요? 왜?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교회를 사랑하니까. 그 사랑하니까 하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 봐야 될 것은 우리를 움직이는 것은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 때문에 우리가 꿈틀거리고 우리가 움직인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삼십오 절부터 말씀 보십시오. 이 밤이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십팔만 오천 명의 군대를 물리치기 위해서 사람이 동원된 게 아니에요. 십팔만 오천 명을 죽이기 위해서 시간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하루 아침에 손도 대지 않았는데 다 죽어버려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하나님은 한순간에 역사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고 하는 성경의 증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삼십육 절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아들람멜렉과 사레섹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제 앗수르 왕 산헤립이 어디로 도망가요? 니느웨로 도망을 가요. 그런데 그 니느웨에 도망을 가서 뭐를 하고 있어요? 그의 신 니스록 신전에서 예배하고 있다. 여러분, 이 니느웨가 어떤 성이었어요? 요나가 가서 말씀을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왕으로부터 모든 짐승들까지 베옷을 입고 회개했던 땅인데, 그런 땅이 한순간에 어떻게 되어져 버려요? 니스록 신이 그 땅을 지배하고 신전이 있는 그 땅으로 바뀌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일에 대해서 우리가 큰 도전을 받아야 돼요. 왜 도전을 받아야 되는 줄 아세요? 여러분, 실질적으로 동양의 예루살렘이라고 했던 것이 어디예요? 평양이에요, 평양. 그게 유지되었습니까?
유지가 안 됐잖아요. 지금 공산당이 지배하고 그 땅에 교회가 없잖아요. 없잖아요. 한순간에 니느웨가 거룩한 도성이었는데 그냥 무너져 버렸잖아요. 지금 유럽의 교회들을 보세요. 유럽의 교회들이 다 무너져 버리고 노인들 몇 명만 앉아져 있고 거기에 모스크가 들어가고 어떤 어떠한 교회들은 그냥 넓으니까 의자 치우고서 거기에, 예? 롤러스케이트장이 되어져 버리고 볼링장이 되어지고 어떤 교회들은 술집이 되어져 버리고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조금 가정으로 갖고 돌아와 보세요. 부모 때는 너무나 좀 믿음을 갖고 있어요. 아버지는 장로에 어머니는 권사에. 그런데 애들이 교회를 안 나가. 바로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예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거는. 사실 이것을 하나의 이방 나라의 이야기로 하지 말고 이것을 가지고 끌어들여 가정으로 들어오면 무서운 이야기가 될 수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 신 니스록의 신전에 가서 경배를 했단 말이에요. 지금 하나님과 대항을 하다가 참패를 당해서 십팔만 오천 명이 죽고 도망와가지고 지금 있는 상황 속에서 야, 하나님의 능력이 대단하구나 하는 엎드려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고 자기를 믿는 신학에 들어가서 제사하다가 어떻게 되어지는 줄 아세요? 여기 보면 아드람멜렉과 사라셀이 누구냐면 산헤립의 아들들이에요. 두 아들이 들어가서 아버지를 죽여요. 그리고는 그의 신하들이 무서우니까 도망을 가버려. 그랬더니 나중에 막내 아들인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어요. 그러니까 가정 안에서 엄청난 피비린내 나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리고 에살핫돈이 역사적으로 보면 이 형들이 말이야, 아버지를 죽이고 오기만 해봐라, 니들 목을 끊겠다. 그래서 형들이 나타나질 못해요. 이러한 일들이 벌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열심이라고 하는 것은 때로는 우리에게 고난으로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구원으로도 올 수 있어요. 하나님의 열심이 단순하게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잘 되게만 한다는 그런 생각 가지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앗수르를 들어 유다를 침략하게 하신 것도, 앗수르 군사 십팔만 오천 명 대군을 하룻밤에 죽이신 것도 누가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 단 하나의 목적입니다. 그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우리는 하나님의 열심 속에 살아가는 존재들이라고 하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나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움직이는 하나님의 열심을 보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히스기야가 앗수르 왕 때문에 기도를 했어요. 그래 들으셨어요. 하나님은 늘 우리의 기도를 듣기를 원하셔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입을 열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십 일 특새를 무지하게 기뻐하셔요. 왜냐하면 이 기간 동안에 그래도 입을 열어 기도하니까, 기도하니까. 여러분, 무릎을 꿇는 기도가 필요하고 엎드리는 기도가 필요해요. 어려울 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평안할 때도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에요. 왜? 그 평안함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평안한데 그것이 잘못하면 나의 교만이 된다는 거예요. 내가 이 정도 하니까 그래도 우리 기업이 평안하지, 우리 집안이 평안하지. 자기를 보는 거예요. 지금 누가 일하고 계셔요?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시는데. 그렇기 때문에 잘못하면 교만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누구를 위해서 일하셔요? 기도하는 사람을 위해서 일하셔요. 순종하는 사람을 위해서 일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향해 일을 해 나가는 사람을 위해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생명을 주셨어요. 사십 일째 시작하는 날이에요. 오늘 어떻게 살기를 하나님이 원하실까? 기도하는 자로 살기를 원하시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영적 게으름에 벗어나서 항상 엎드리고 무릎을 꿇고 기도로 주님을 만나고 음성을 듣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